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캄보디아 병원에서 링거 주사를 맞다가 부작용으로 인해 가지고 돌아가신 고 서세원 씨에 대한 사주풀이 한번 해보기로 합니다. 자, 이분이죠. 그죠? 상당히 열심히 사셨고 또 현재 나이가 68세밖에 되지 않으니까 아직 한창인 나이인데 참 너무 일찍이 아까운 분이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자, 이 서세원 씨 같은 경우에는 1956년 3월 18일 충북 청주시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학력은 경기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나왔고요. 1979년 tbc라디오 개그 콘서트로 데뷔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1982년에 서정희 씨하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쭉 결혼 생활을 잘 하다가 2015년에 부인 서정희 씨를 폭행한 혐의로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아 가지고 이혼을 하게 되고요. 2016년 그 다음 해죠, 그죠? 23살 정도 어린 김모 여인, 해금 연주자라고 합니다. 그분하고 재혼을 하게 됩니다. 연예계 생활을 좀 보시면은 1990년도에 KBS 2 라디오에서 서세원 쇼를 진행하게 되고요. 2001년에는 서세원 프로덕션을 세워가지고 대표로 지내게 되고, 2011년에는 솔라그라티아라는 캄보디아 교회에서 목사 생활을 하게 됩니다. 재혼을 한 다음에 2019년 12월경에 캄보디아로 이주해가지고 한 3년 정도 남짓 되겠죠. 올해 4월 20일 오후 1시경에 캄보디아 프놈펜에 있는 한인병원에서 링거 주사를 맞다가 부작용으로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이 서세원 씨 같은 경우에는 tbc 라디오 진행자로 방송을 시작해가지고 011, 청춘행진곡 등에도 출연하고, 또 코미디언 진행자로서 서세원의 스타데이트, 또 서세원 쇼 같은 인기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또 바보들의 청춘에서 주연 배우 역할도 해가지고 다양하게 연예계 생활을 했습니다. 또 영화 제작자로서도 활동을 해가지고 납자루떼라는 이런 영화하고, 그 다음에 도마 안중근, 조폭마누라 이런 영화들은 크게 성공도 거둔 것 같습니다. 결국 어떻습니까? 희극 배우나 방송인, 코미디언, 영화 감독, 목회자, 사업가 두루두루 참 다양한 직업을 많이도 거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열심히 살았다고 봐야 되겠죠. 돌아가시게 된 그 동기는 캄보디아 한 병원에서 그 링거 주사를 맞는 중에 그 심정지로 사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그 서세원 씨 같은 경우에는 그 3년 전에 캄보디아로 이주했는데 그때부터 당뇨로 인한 합병증을 앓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당뇨병이 생기면 그 전반적으로 그 저항력이 부족해가지고 계속 약을 복용해야 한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서세원 씨의 그 최근의 그 건강 상태는 별로 좋지 않았지 않았을까 생각도 듭니다. 결국 그 몸의 그 저항력이 좀 좋지 않은 상태에서 링거 주사를 맞다가 돌아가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편 그 30년 이상 부부로서 쭉 지내다가 2015년에 이혼한 그 서정희 씨 같은 경우에는 전 남편인 서세원 씨의 그 사망 소식을 접하고는 굉장히 놀라가지고 처음에는 그 가짜 뉴스라면서 믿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비록 그 이혼은 했지만은 항상 그 서세원 씨에 대한 연민의 정은 갖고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서세원 씨의 그 사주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출생한 시간은 모르니까 시간은 비워두고요. 자, 연주, 월주, 일주, 3주, 6자만 가지고 보기로 하죠. 자, 병신년, 임진월, 자, 을축일에 태어난 자, 그런 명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가장 많은 오행이 뭡니까? 여기 토오행이 가장 많고, 그죠? 그 다음에 목이 하나, 화가 하나, 그 다음에 금이 하나, 수가 하나. 비록 그 3주 6자만 가지고도 오행을 모두 갖춘 오행구족격에 상당히 좋은 명조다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병임충이 발생하고요. 여기는 또 축진이 파가 생기죠. 그죠? 이렇게 그 충과 파, 형, 합 이런 것들이 좀 많으면은 인생에 좀 굴곡은 좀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임수 같은 경우에는 그 양수고, 그죠? 여기는 양화, 여기는 양토, 여기는 양금입니다. 3주 6자 중에 그 넉자 이상이 이렇게 양의 기운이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양의 기운이 이렇게 강하고 음이 조금 약하니까 양적인 성향이 좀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렇게 그 양적인 성향이 좀 강하다 보면은 그 리더십은 상당히 강하지만은 그 타인의 간섭이나 통제는 좀 꺼리게 되고 또 당연히 그 유연성과 융통성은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적인 성향이 좀 강한 사람들은 직장 생활보다는 자기 사업을 하거나 연예인이나 예술계통 같은 자신의 그 능력이나 재능을 나타내는 직종에 근무하고 싶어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보시면 이렇게 토기운이 상당히 강하죠. 요 토기운 같은 경우에는 화개의 기운이라고 합니다. 화개가 이렇게 강하다 보니까 뭐 예술적 재능도 좀 뛰어나고 또 거기다 이렇게 양적인 성향이 강하니까 서세원 씨가 그 연예계로 좀 발을 들여놓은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축토나 여기 진토 같은 경우에는 비록 두 개밖에 되진 않지만은 여기는 월지고, 그죠? 여기는 일지입니다. 월지 같은 경우에는 그 다른 궁에 비해서 한 3배 정도의 힘을 가진다 보기도 하고요. 여기 일지 같은 경우에는 2배 정도의 힘을 가진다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록 두 개지만은 다른 그에 비해서는 상당히 강하다 볼 수 있겠죠. 당연히 요 재성은 좀 과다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그 재성이 이렇게 강하다 보면은 재물이나 이성에 대한 탐심이 상당히 강해가지고 뭐 일확천금을 바라는 그런 사업이나 그런 일을 추진하기도 하겠고, 또 드러는 그 바람기를 좀 나타낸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특성이 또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병임충이 있죠. 그죠? 그 서세원 씨 같은 경우에는 연예계 생활을 하거나 뭐 사업을 좀 치중한 그런 스타일인데 자신의 그 재능이나 능력을 나타내는 요 식상이 상당히 중요한 그런 기운인데, 이렇게 병임충이 되다 보니까 그 추진하던 일이 좀 잘 될 만하면 좀 부침도 따르고 계속 그랬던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육친덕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육친덕이 여기가 부친궁이죠. 그죠? 부친궁인데 이렇게 병임충이 되고 이렇게 재성이 강하다 보니까 당연히 그 부친덕은 좀 부족할 수 있겠고, 또 모친이 이렇게 인성이죠. 그죠? 모친이 인성인데 모친이 이렇게 그 충이 되다 보니까 자연히 그 모친덕도 좀 부족한 그런 명조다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운 살펴보시면은 자기 아내궁이 여기죠. 그죠? 처궁이 여기인데 축진으로 이렇게 강한 그런 기운이니까 아내덕도 좀 있다고 보기는 좀 힘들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여기 있는 게 어떻습니까? 여기 축토하고 여기 진토가 여기는 편재고, 그죠? 여기는 정재죠. 이렇게 그 정재와 편재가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있으면은 재성혼잡이 됩니다. 재성혼잡이 되겠고, 또 이렇게 나란히 아내가 나란히 이렇게 있다 보니까 두 집 살림을 하는 그런 명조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결국 어떻습니까? 이렇게 토기운이 좀 지나치다 보니까 토오행 과도로 인한 당뇨로 인해 가지고 합병증도 올 수 있겠고, 또 직업적으로는 그 양적인 성향도 좀 강하고 또 화개의 기운이 좀 강하다 보니까 뭐 예술계로 뛰어들었을 가능성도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사고가 난 그 시점에 운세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먼저 대운쭉 한번 살펴보시면은 초년운부터 여기 말년운까지, 그죠? 대부분이 붉은색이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 운세 흐름이 좋지 않다 보니까 삶의 부침은 상당히 많았을 그런 명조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평탄하지 않은 운에서 어떻게 보면은 대단한 삶을 이룬 그런 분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이번 대운, 기해대운이죠. 62세부터 71세까지 기해대운인데, 그죠? 이 기해대운은 다른 운에서 보았을 때는 여기는 평운입니다. 좋은 운으로 볼 수 있겠죠. 이런 좋은 운에 돌아가셨으니까 더더욱 좀 안타까운 그런 생각도 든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세운 한번 살펴보시죠. 세운 보시면 어떻습니까? 현재 올해가 계묘년이죠. 그죠? 계묘년이니까 여기 보시면 수하고 목이 용이신입니다. 그죠? 이렇게 수하고 목이 용이신이니까 좋은 기운이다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좋은 기운에 대운도 좋고 세운도 좋은 이런 기운에 그 서세원 씨 같은 경우에는 그 갑작스런 그런 쇼크사로 타계한 그런 경우가 되니까 더더욱이나 좀 안타까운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이 올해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운세는 보시면 이렇게 소길로 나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운세는 이렇게 길로 나옵니다. 이렇게 운세는 길로 나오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삼재에 해당합니다. 올해가 그 계묘년인데 이렇게 계묘년 같은 경우에는 그 원숭이띠, 쥐띠, 용띠 이 세 가지 띠인 분들이 삼재에 해당합니다. 흔히 그 삼재 같은 경우에는 믿을 가치가 있다 없다 그 말들도 많고 탈도 많은 그런 게 삼재입니다. 근데 실상 이 삼재 그 그치고 나서 보면은 이외로 뜻밖의 사건 사고 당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삼재 그 믿고 안 믿고는 그 본인의 판단이지만은 이 서세원 씨처럼 삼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심을 해서 사고를 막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죠. 삼재 같은 경우에 제가 아시는 분들도 지난번에 코로나 1차 접종 때 삼재가 드신 분이 있었어요. 그때 예방주사 맞고 크게 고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2차 주사 맞을 때가 삼재가 그 나가는 해였습니다. 그 나가는 해에 다시 그 주사를 맞아가지고 결국은 돌아가신 그런 경우도 봤습니다. 이 삼재 같은 경우에 멀쩡하게 건강하던 분들도 더 건강하게 살자고, 서세원 씨도 마찬가지죠. 그죠? 링거주사 안 맞아도 바로 무슨 문제가 생길 게 아닌데 이 삼재에 좀 더 건강하게 살자고 링거주사 맞은 게 오히려 탈이 돼가지고 돌아가신 그런 경우니까 그런 삼재에는 조금 신경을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 다음 월운 한번 살펴보죠. 월운 보시면은 여기가 월운입니다. 그죠? 여기가 월운인데 현재가 4월이잖아요. 그죠? 4월 병진월인데 화하고 토니까 여기 보시면 수목은 용이신인데, 그죠? 금토, 화가 모두 기신운입니다. 여기 화하고 토가 기신운이니까 결국은 4월은 좋지 않은 그런 달이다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그렇죠. 그죠? 이렇게 흉으로 나오죠. 그죠? 이렇게 흉으로 나오고 막상 그 돌아가신 그 날짜가 4월 20일입니다. 여기 4월 20일이죠. 그죠? 4월 20일. 여기 보시면은 토하고 금이니까 역시 기신운이죠. 그죠? 역시 기신운이니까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은 역시 흉으로 이렇게 나오죠. 그죠? 결국은 그 월운하고 일진 같은 경우에는 별로 좋지 않는 그런 기운이다 볼 수 있습니다. 막상 그 돌아가신 그 시점 운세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그 오후 1시라고 그랬죠. 그죠? 1시에 보시면 11시 30분부터 1시 29분까지 요 시진이 그 돌아가신 그 시진입니다. 무토하고 오하니까 역시 천간지지가 모두 기신운이고, 그죠? 또 거기다가 축오 원진까지 됩니다. 여기 오하고 여기 자신의 일지, 여기 축토가 이렇게 축오 원진이 됩니다. 결국 서세원 씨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대운하고 세운은 상당히 좋은 그런 운인데, 세운의 올해 운세가 삼재에 들어가 있는 좀 위험한 그런 해일 수 있겠고, 거기다가 그 월운하고 그 다음에 그 일진하고, 그죠? 여기 일진하고 그 다음에 시진이 다 안 좋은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안 그래도 몸도 안 좋은 데다가 이런 그 삼재에다가 월운, 일진, 시진 이 부분들이 겹쳐 가지고 돌아가신 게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보편적으로 이 삼재 같은 경우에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일진, 시진 조금 챙기셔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대운이나 세운, 월운이나 일진 이런 것들이 그 좋지 않은 이런 날에는 그 예방주사나 성형수술, 또 위험한 일 어떤 게 있습니까? 뭐 건축이나 운전 같은 거 이런 거 조금 주의하셔야 된다 볼 수 있겠죠. 특히 그 서세원 씨 같이 이렇게 당뇨병이나 그 합병증 있는 여러분들은 각별히 좀 주의해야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갑작스런 타계 소식을 전해드린 서세원 씨에 대한 사주풀이를 겸해 가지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떤 것들을 좀 더 조심해야 되는지 그 사주 플러스의 운세력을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참고로 그 사주 플러스의 그 만세력이나 운세력, 궁합 같은 뭐 이런 프로그램이나 그 포스팅된 모든 자료들은 그 모두 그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조금씩 그 아쉬울 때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